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월요일에 상장했던 지에프씨 생명과학은 저도 그렇지만 조금 아쉽게 보내는 분들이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에 상장하는 친구들은 잘 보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함께 상장하는 두 종목에 대해서 오늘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뉴엔에이아이는 주관사가 엔에이치투자증권, 신한투자증권이었거든요. 아마 대부분은 엔에이치로 청약을 하셨을 텐데 어디로 청약을 했는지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케이비스팩은 당연히 주관사가 케이비증권이니까 헷갈리는 분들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거의 두 달 만에 동시 상장하는 케이스가 나왔는데 일단 뉴엔에이아이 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것이고요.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시상장 관련해서는 잠시 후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그러면 이제부터 상장일 조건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 결론적으로 둘 다 좋았는데요. 특히 뉴엔에이아이는 의무 확약을 신청한 비율이 십칠 점 이 퍼센트로 유월 공모주 중에 확약을 신청한 기관이 가장 많았던 종목이거든요. 그러므로 기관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상장일에도 좋은 시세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첫 번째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뉴엔에이아이는 최종 확약도 크게 늘어났더라고요. 수요 예측 때보다 이 점 오 배 정도 늘어나서 사십사 퍼센트로 확정이 되었거든요. 기관 투자자가 배정받았던 물량 중에서는 사십사 퍼센트를 상장일에 매도할 수 없으니까요. 기관 투자자들이 이 종목을 진심으로 받고 싶어 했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결과입니다. 자, 그래서 상장일에는 백칠십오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고요. 전체 주식의 십구 점 칠 퍼센트 물량만 상장일에 풀리게 되고 유통금액도 이백육십삼억 원으로 아주 가벼운 수준이잖아요. 상장일에 좋은 시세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유통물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기존 주주가 이십육만 주로 아주 적은 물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장일 흐름에 영향을 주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기존 주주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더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기존 주주의 명단을 보니까 직원 한 분이 약 오만 삼천 주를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고요. 나머지는 재무적 투자자 삼 인방이 약 이십일만 주 정도 물량을 나누어서 보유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주주 사 인방이 물량을 적당히 분할해서 정리만 해준다면 상장일 흐름에는 영향을 거의 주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이천이십삼 년에 마지막으로 투자를 받았는데요. 이 당시에 약 칠십오만 주를 주당 만 삼천삼백 원 정도로 투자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공모가가 만 오천 원인 것을 감안해보면 이 당시 이 년 전에 투자를 했던 기존 주주들은 공모가와 크게 차이나는 가격으로 취득을 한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므로 기존 주주 입장에서도 상장일의 주가가 조금 크게 떠야 정리를 해볼 수 있을 테니까 이런 부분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작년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은 약간 흑자가 나왔지만 순이익은 적자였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기술 특례 조건으로 상장하기 때문에 value 측면으로 따로 말씀드릴 내용은 없고요. 자, 그러면 최근 공모주 분위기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월요일에 상장했던 지에프씨 생명과학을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화면 보시는 차트는 십 분 단위로 흐름을 보여주는 십 분봉 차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작 이후에 십 분 동안 주가가 크게 빠졌고요. 이후에도 조금씩 더 하락하면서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주가가 조금씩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저도 초반에 오, 왜 이리 내려가냐 이러면서 제때 팔지 못하고 저 밑에 가격에서 정리를 하고 아홉 시 사십 분에 방송을 종료했었는데요. 그런데 열 시부터 주가가 슬금슬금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거의 오전 내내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더라고요. 결국 공모가 대비 백육십 퍼센트까지 주가는 올라갔고, 그래서 이날은 완전히 발매도를 했지만 또 올라가는 주가를 보니까 마음이 두 배로 아팠는데요. 매도가 참 어렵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만들어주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에프씨 생명과학은 개인적으로 아주 낮은 가격에 발매도를 했지만 그래도 시초가는 구십삼 퍼센트로 출발을 했고 고가 기준으로는 공모가 대비 백육십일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키스트론이나 인투셀처럼 수요 예측이 괜찮게 나오는 종목들은 공모가 두 배 이상을 찍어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뉴엔에이아이도 공모가 두 배를 넘겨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지만 단독 상장하는 것이 아니라 스팩과 함께 상장한다는 게 변수로 작용을 할 텐데요. 올해는 스팩이 세 종목밖에 상장하지 않았는데 유안타나 하나스팩은 상장일에 시세가 거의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렇지만 지난 오월에 상장했던 신한스팩은 주가가 팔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으니까 괜찮은 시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동시 상장을 했던 케이스를 살펴보니까 지난 오월 구일에 원일 티엔아이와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함께 상장을 했었더라고요. 기억을 더듬어 보면 두 종목은 이천 개 넘는 기관이 수요 예측에 참여를 했고 결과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원일 티엔아이는 의무확약이 이십 퍼센트 넘게 신청이 들어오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청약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상장일의 원일은 시초가가 칠십오 퍼센트 상승해서 출발했고 오가노이드는 이십일 퍼센트만 상승해서 출발했는데, 그렇지만 오가노이드도 시작 이후에 수급이 크게 들어오면서 팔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원일 티엔아이도 시작 이후에 주가가 크게 상승하면서 공모가 세 배 넘어가는 아주 큰 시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날은 두 종목이 함께 상장을 했지만 두 종목이 모두 좋은 시세가 나왔다는 그런 특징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시작은 뉴엔에이아이 쪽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뉴엔에이아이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해서 출발할지는 모르겠지만 고가 기준으로는 공모가 두 배 넘는 큰 시세를 보여줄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케이비스팩은 사실 스팩이기 때문에 예상이 어려운데 그래도 최근에 신한스팩이 괜찮은 시세를 보여주었으니까요. 케이비스팩도 주가가 삼천 원은 한번 넘겨주지 않을까 살짝 기대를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뉴엔에이아이가 초반에 빠르게 상승하고 나면 케이비스팩이 조금 따라가면서 살짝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여하튼 개인적으로는 둘 다 청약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원하는 가격으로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자 비용을 체크를 해보면 두 종목 모두 환불기간이 이틀이었거든요. 뉴엔에이아이를 주관했던 엔에이치투자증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약 삼천백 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고요. 이틀 동안 이자 비용이 삼천이십 원이었습니다. 공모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한 가격인 만 팔천오백 원을 넘어가면 손익분기점을 넘기게 되고요. 그리고 케이비스팩은 육백오십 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이자 비용이 백칠십 원 정도 되니까요. 상장일에 주가가 이천이백 원 넘어가면 비례 청약을 하신 분들도 수익이 나온다는 점 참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금요일 아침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고요. 그리고 내일은 아우토크립트 일 일차 청약이 시작되니까 저는 내일 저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